아, 지현 씨, 최근 가장 주목받고 있는 자율주행 산업, 이 시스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이 바로 카메라 기술이라고 합니다.
네, 운전자도 보지 못하는 사각지대나 또 도로 표지판, 그리고 차선 이탈까지 모두 카메라 기술 덕분에 자율주행이 현실이 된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전에 그 주차할 때 후방 주차 카메라만 나왔을 때도 우와 하던 시기가 있었는데 이제는 삼백육십 도로 다 보여주는 세상이 왔습니다.
네.
화질도 엄청 좋더라고요.
네, 앞으로 카메라 기술이 어디까지 더 발전할지 정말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카메라의 미래는 과학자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현재 카메라 신기술들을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드리면 되겠죠.
네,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문컬리, X파일의 비밀을 알고 있나요?
조멀더, 그게 무슨 소리죠? X파일에 비밀이 있다고요?
신비한 사진들을 조사하다 알게 된 건데 너무 많아요.
뭐가 많다는 거죠?
아니, 신비한 사진이 끝도 없이 발견이 된다고요. 이대로 가다간 우린 백 년 뒤에도 이 코너를 할 수 있을지 몰라요.
설마 그게 비밀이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죠? 하루가 다르게 과학이 발전하다 보니까 새로운 사진이 끝도 없이 나오는 건데요. 이번 상품은 제가 차지하도록 할게요.
아, 그럼 과연 누가 승자가 될지 지금 시작합니다. X파일.
파일.
제 사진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일단 뭐가 보이세요?
전투기, 로켓.
어, 전투기 맞아요.
네, 그냥 종이 위에 전투기를 놓은 것 같은데 뭐 추진력을 발생시키는 뭐 불 같은 건가?
음, 어, 접근 좋아요. 주목하셔야 되는 건 저 물결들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어,
제가 봤을 때는 못 맞히실 것 같아요.
네. <laughs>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네. 자, 이건 초음속 비행기가 음속을 돌파하는 순간에 발생하는 어, 소리 충격파라고도 하죠.
어, 어, 네.
소닉 붐을 촬영한 건데요. NASA가 상공 삼만 피트, 약 구 킬로미터 정도의 그 비행기에서 개발에만 십 년이 걸린 그 기술로 일 초에 천사백 프레임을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를 사용해서 이 사진을 찍었다고 합니다.
네. 엄청 귀한 사진이네요. 십 년이 넘게 걸렸다고요.
그렇죠. 네.
비행기를 타는 걸 무서워하는데 이 초음속 비행기를 한번 타보고 싶네요.
아, 그래요?
네. 제 사진이 생활 속에서 사용되는 거라서 이거랑은 좀 차원이 다른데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바로 알았어요, 또. 딱 보니까.
만약에 이거를 바로 맞춘다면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요?
아니, 이런 확대해서 이런 꼬임, 이런 모양을 갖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아니, 근데 제가 보니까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끈들이 굉장히 인위적으로, 저 초록색, 노란색도 일정하게 꼬여 있는 거 보니까 이건 직물, 천을 확대한 사진이에요.
어, 다행이다. 틀렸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과거에 유럽 귀족 남자들이 입었던 의류입니다.
치마를 입었거든요?
오,
치마랑 목폴라를 입었어요.
네.
둘 중에 하나 맞나요?
아닙니다. 두 번째 힌트를 드릴게요.
네.
이게 대중화되면서 면도기 산업 부분도 갑자기 호황을 맞았습니다.
이 옷 같은 건데 면도기랑 무슨 관련이지? 손수건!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네.
이십 세기 최고의 발명품 중 하나인 바로 스타킹입니다.
아.
네. 나일론 스타킹을 현미경으로 확대한 겁니다. 이 스타킹의 가장 큰 특징은 신축성인데요.
아. 네.
사진 속 나일론 섬유들의 구조에서 알 수 있습니다. 서로 고리를 형성하며 얽혀 있어서 이 고리들이 스프링 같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저 꼬여있는 섬유 보이시죠?
네.
이 스타킹의 부피가 증가해서 보온 효과가 뛰어난 겁니다.
아. 여성분들이 말씀하시는 올이 나간다. 이런 건 이제 저런 조직들이 끊어져서 쭉 이제 이어지는 거겠죠?
음. 아, 그쵸.
네.
매니큐어 많이 바르고 풀 많이 <laughs> 발랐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렇게 보수가 가능한 거군요.
어, 그렇게 보수를 저 땐 했는데 요즘 친구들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아, 아니, 근데 저 스타킹이 유행했다고 해서 왜 면도기 산업이 호황을 맞이한 거죠?
저 구멍으로 뭐가 삐져나올까요?
아, 다리 털!
네, 그렇기 때문에 면도기가 굉장히 호황을 누렸다고 합니다.
어.
그럼 점수 볼까요?
아, 좋아요.
문지현의 점수는 구십삼 점, 조진혁의 점수는 구십일 점.
아.
제가 먼저 사진 보여드릴게요.
네.
공개합니다.
저 뭐지?
뭐 에스에프 영화 한 장면 같죠?
아니, 굉장히 날카롭게 딱 저렇게 잘려 있는데 뭐 남극 사진인가요?
아닙니다. 아마 이 사진만 보고서는 절대로, 절대로 못 맞추실 거예요.
인위적으로 만든 뭔가 같은데 모르겠네요.
힌트를 드리면 어, 몸에서 발생하는 거예요.
모공, 모공.
모공, 모공이 저렇게 생겼나?
어, 아니에요?
아, 힌트를 드리면 우리나라 사망 원인 일 위 질병과 관련이 있습니다.
<laughs> 네. 아, 그건 암이죠, 암.
어, 맞습니다.
부동의 한국인 사망 원인 일 위의 질병, 암.
네, 이 사진은 흑색종 암세포를 이온 빔으로 잘라낸 건데요. 세포가 놓여있는 실리카 기판까지 잘리면서 입체감을 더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온 겁니다.
오.
그 이온빔 밀링이란 광선이 시료들을 잘라내 그 단면을 전자빔으로 볼 수 있는 장비인데요.
예.
과학자들은 이온빔 밀링이라는 기술로 암세포 속을 정밀하게 볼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laughs> 그걸 어떻게 맞춰요? <laughs> 이온 빔 뭐?
정말 저, 저는 지금 저 구멍에 사람이 앉아있는 줄 알았어요, 처음에.
예?
굉장히 철학적인 사진으로 나는 봤는데
저 무슨 너무 자기 사진이라고 미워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암세포의 사진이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제가 준비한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름답죠? 뭘까요?
이 사진은 어떤 땅에 큰 게 떨어져가지고 생긴 웅덩이? 사막?
사막?
네.
제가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지구가 아닙니다.
화성?
오, 화성 맞아요. 아, 자, 이건 유럽 우주국 이에스에이의 화성 탐사선 마스 익스프레스가 이천오 년에 촬영한 화성의 얼음 호수입니다.
네. 음, 네.
아름답죠? 지름이 삼십오 킬로미터, 깊이가 이 킬로미터에 이르는 이 화성 북반구의 거대한 구덩이 안에 얼음 호수가 지금 있는 거예요.
어, 정말 큰 원이네요.
그렇죠, 네.
오.
<laughs> 표현력이 참 부족하시네요.
<laughs> 저희 집에서 회사까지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아, 그래요?
아, 엄청, 엄청나네요.
아, 오, 그거 좋았어요.
네.
자, 지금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더 드리면 또 최근에는 지하에 호수가 발견이 되면서 생명체가 존재했는지 혹은 지금도 존재하고 있는지 아직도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 네. 비욘드 아이 화성에서 촬영하는 걸로?
어, 좋네요. 예.
<laughs> 불가능해.
<laughs> Beyond Earth로 해서 한번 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자, 그렇다면 사진 좀 만만치 않았는데 점수 알려주세요.
문지현의 점수는 구십 점, 조진혁의 점수는 팔십구 점.
아, 아, 그럼 이제 다음 사진 저부터 먼저 공개할게요. 이겁니다.
오.
예쁘죠? 뭘까요? 아, 충분히 맞힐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도발하네. <laughs>
<laughs> 아니, 못 맞히면 안 되지.
저 좀 크게 보여주세요.
아, 이제 보여드릴게요.
어...
오억 년 전에 지구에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낸 최초의 원시 지능 동물입니다. 지능.
어, 힌트. <laughs>
그냥 알려달라고 하세요, 그냥. 네.
아니에요.
<laughs> 자, 그럼 두 번째, 두 번째 힌트 갈게요. 인류가 그 만약 멸망했다고 보면 개미와 더불어서 지능적인 문명을 세울 가능성이 있는 동물로
음. 새우.
새우가 그렇게 똑똑한가요?
<laughs> 맛있어요?
아, 맛있죠.
맛있어요?
맛있어요.
가재.
아, 여기서 또 자체적으로 힌트 하나 더 드리면 그렇게 딱딱한 동물이 아니에요.
네. 어, 알려주세요.
아, 아 실망입니다, 우리 지원 씨.
어, 뭐지?
이건 문어예요, 문어. 막 알에서 부화한 캘리포니아 두점박이 문어가 노른자를 물고 있는 모습을 현미경으로 확대한 겁니다. 문어의 유전체는 인간의 것과 크기가 비슷하다고 하는데 높은 사고 능력 그리고 학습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제외하고 지구에서 가장 똑똑한 동물 중 하나다. 이렇게 꼽히고 있다고 합니다. 그 문어 중에 승부를 예측하기로 아주 유명한 문어가 있는데 그 이름이 파울이었어요.
그쵸.
파울.
아, 어, 네, 맞습니다.
네.
기억이 나네요.
그, 그 정도로 문어가 아주 지능이 높다.
네, 그럼 다음 제 사진 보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게 뭐지? 색깔을 저렇게 입혀놔서 그렇지 생물의 표면이에요.
힌트를 드리면 어떤 동물의 신체 부위가 맞습니다.
네. 네.
이걸로 짝을 유혹하기도 하고요. 적으로부터 생존하기 위해서 위장용으로도 사용합니다.
카멜레온.
카멜레온, 오, 그럴 수 있겠다.
카멜레온. 네.
그럴 수 있겠다. 근데 아니다.
아, <laughs> 아, 그래요?
네, 네, 아니에요.
되게 해맑으시네요.
두 번째 힌트를 드리면 이것 때문에 태풍과 토네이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알았어. 나비 효과. 나비 아니에요, 나비? 맞죠?
맞습니다. 그 나비의 뭐일까요?
아. 제가 나비의 이 날개 확대한 건 한번 본 적 있거든요.
네.
저건 배?
멈춘 줄 알았어요, 방금.
<laughs> 아니, 날개가 아니면 유혹할 게 뭐가 있지?
<laughs> 정답은 날개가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정답은 날개인데요.
아, 아는 척했네요. 네.
넘어갔어요. 이게 뭐냐면 모시나비의 날개와 날개의 비늘인 인편을 현미경으로 촬영한 겁니다.
하.
나비의 날개의 다양한 색깔과 무늬는 각각 단일 세포인 인편에 빛을 흡수하고 반사하면서 여러 가지 색을 표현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어.
아마 이 모시나비의 날개 같은 경우는 인편 수가 좀 적기 때문에 반투명한 날개를 지닌 것처럼 보여서 다른 걸로 보실 수도 있으세요.
아, 모시나비.
네, 모시나비.
어.
어, 너무너무 예쁘죠. 진혁 씨도 날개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네. 아, 저도 짝을 유혹하기 위해서.
네.
<laughs> 아, 필요 없죠, 뭐. 저는 뭐, 그냥 유혹되죠.
네. 넘어가고 그럼 빨리 점수 공개할게요.
아, 네.
조진혁의 점수는 구십삼 점,
음.
문지현의 점수는 구십일 점.
음, 제가 이겼습니다.
최종 점수를 발표하겠습니다. 조진혁 이백칠십삼 점, 문지현 이백칠십사 점, 문지현 승.
일 점 차!
네, 오늘은 제가 이겼습니다. 오늘 상품 뭔지 한번 볼까요?
저번엔 맥반석이었는데, 예, 주시는 분이 제일 떨어, 떠, 떠시는 것 같아요.
<laughs> 좀 떨리는 것 같은데, 이거.
문어다리, 아.
네, 오늘은 문어다리예요. 점점 상품이 이상해지는 것 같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요.
네.
아, 차라리 저번이 나왔어요. 뭐 햄버거 이런 거 주셨는데.
오. 네. 햄버거도 세트였어요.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점점 작아지는 거. 부피가 작아져요.
저번에 맥반석 계란은 안 주셨거든요.
아직도?
예.
어, 어떡해. 진짜 큰일.